안녕하세요. 설 연휴를 앞둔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썸네일 자체를 아, 크립토집이라는 친구의 그 유튜브 그 내용을 그 썸네일로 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이제 파이코인 가격에 대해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살펴보는 거. 물론 이제 뭐 증권을 하신 분들은 기본적 분석이 뭔지 기술적 분석이 뭔지 이제 그런 걸 아시지만, 어, 이 친구가, 어, 이 크립토집의 이 친구가, 어, 여기서요, 사 일 전에 파이네트워크로 뭐 백만 불이 백만 장자가 될 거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파이 prediction이 얼마냐. 근데 이 친구는 주로 이제 설문조사 같은 걸 하고요. 나름대로 기본적 분석을 해요. 어, 그 기본적 분석 방법에 의한 결과를 그 뭐 이제 하는데 뭐 일 파이가 뭐 천 불. <laughs> 아무튼 보죠. 어떤 건지 오늘 뭐 그냥 연휴 앞두고 저도 오늘 올리고, 음, 조금 한 이틀은 쉴라 그럽니다. 그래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은요, 그 아침에 또 이런 자료를 받았는데, 아크 인베스트, 이게 뭐 돈나무 언니라고 굉장히 유명한가 보죠, 별명이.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다섯 시간짜리 어떤 대담회를 한 것 같아요. 대담회를 했고, 돈나무 언니로 굉장히 유명한 건데, 음, 지금 이제 나름 전문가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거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돈나무 언니, 돈나무 언니 우드 오 년간 연수익률 사십 퍼센트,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최고 경영자, 뭐 비트코인 오십만 불 다 간다. 여기 내용은 뭐 저 이천삼십 년에는 백만 불 간다. 비트코인 추락해도 백만 불 간다. 이천삼십 년 여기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뭐 돈나무 언니 믿고 아크 이티에프를 샀는데 떨어진다. 테슬라로 대박이 났나 봐요. 테슬라로 대박이 났고, 돈나무 언니 시대 끝났나, 이십육 퍼센트 손실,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아무튼 이런 이제 그 토크쇼 같은 거 하고, 하고 자기네들이 이제 회의 같은 거 다섯 시간짜리인데 제가 자막 달아갖고 한번 연휴 때 이걸 한번 봐야 되겠어요. 어, 뭐 캐서린 우드 같은 사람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사람들의 견해를 들어보는 것도 좋으니까요. 뭐 니코의 뭐, 어, 여러 가지로 이제 뮤추얼 펀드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참 여러 가지로 지금 환율도 천이백 원이 올랐죠. 여러 가지 예상과 다르게. 오늘 아무튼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파이코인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오늘은 이분이 오늘 어, 기동 공육이육 윤기동님의 도움 좀 받았어요. 지금 테슬라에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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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텔레그램에서 계속 이제 컨센서스 트레이딩을 체크해 갖고 이렇게 이분이 올리시더라고요. 상장은 십일 불, 육십삼 불 여기서 오고 가는 거를 이렇게 이제 올리시기 때문에 이분하고 통화해서 좀 도움을 좀 받았고요. 음, 이 크립토집 이분은 이제 오늘 앨런 머스크, 그러니까 테슬라에서 파이코인 받을 거냐? 당연히 받겠죠. 아니, 회원수가, 회원수가 삼천만 명, 오천만 명인데 그것도, 그것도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으로 거래, 주식 거래도 하고 코인 거래도 하고 채굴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세련된 사람이 삼천만 명에서 오천만 명인데 제 친구들이요? 육십 퍼센트 이상은 그냥 전화나 하고 카톡하고 유튜브도 볼 줄 몰라요. 제가 제 거, 야, 너 내 유튜브 구독했냐? 그러면 구독했어. 봐봐. 그럼, 그러면 빨간색으로 구독, 예, 구독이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야, 이놈아. 구독 중이래야 돼. 중, 중. 눌러, 임마. 처음에 그렇게 하고 몰라요. 관심 없어요. 다들 생각이 딴 데가 있어갖고. 제가 그랬잖아요. 천구백오십삼 년생부터 팔십팔 년생. 이 인간들이 지금 제대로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아휴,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생들, 아, 정말 왼수들. 그래서 아무튼 파이코인 뭐 이거 크립토 집이 이걸 썼더라고요. 당연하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보니까 뭐 테슬라 얘기도 나왔는데 이, 이 사람 예, 이 사람이 조사를 한 거를 오늘 기본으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기동 공육이육 그분한테 받은 거로 기술적 분석이 뭐고 기본적 분석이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기본적 분석은 이제 technical analysis라고 하고요. 보통 차트 분석이죠. 그다음에 기본적 분석은 이제 fundamental analysis라고 하는데, 아, 보통 이제 자산 수익 뭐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분석 방법이 있습니다. 주식이건 코인이건. 그런데 코인에서는 기본적 분석이 아직 코인으로 돈 버는 회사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설문조사나 전문가들의 견해, 전문가들의 견해도 중요하거든요. 이게 물가를 올릴 것이냐 말릴 것이냐, 이거 경영자들한테 물어봐서 그 생산자 심리지수도 있고 소비자 심리지수도 있고 이런 거로 또 한국은행이나 금리 결정을 하기 때문에 모집단이 많은 상황에서 거기서 어떤 통계치를 뽑아내게 되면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 법칙하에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은 기본적 분석이 이렇게 조사하는 쪽으로 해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투자자협회에서 나오는 기술적 분석, 오직 가격이다. 가격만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믿으면은 돈 날리죠. 지금 뭐 코스피도 천, 코스피도 삼천 무너지고 코스닥도 천 무너져갖고 내려가고 달러가 천이백 원 올라가고 이런 건 시장 리스크잖아요. 기술적 분석은 철저하게 심리입니다. 심리, 심리와 통계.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거를 하나하나 말씀드리는 거고, 가격? 가격에 속으면 안 되죠. 가격 너머에 있는 심리와 거래량으로 답을 찾을 수 있어요. 답의 근사한 값에 갈 수 있어요. 그게 기술적 분석의 최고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뭐, 아, 이, 저, 이 얘기를 뭐 코인은 지금 이 얘기로밖에 할 수가 없으니까 저는 가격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래량 훨씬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기업에 대한 정보는 필요 없다. 가격만이 모든 걸 말해준다. 천만에. 이렇게 되면 빤빤히 깨지죠. 열 번 벌었다가 열한 번째 다 털리죠. 요, 뭐 요런 거, 그 다음에 이동평균지수, 수렴 확산지수, 뭐 상대강도지수. 제일 중요한 건 패턴입니다. 패턴. 심리이기 때문에 패턴. 그리고 기술적, 기본적 분석. 기본적 분석은 기업이 보여주는 숫자가 진정한 알맹이다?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아마 지난번 그 상장 후 오 개월이 상장 후 오 개월 때 픽업하고 이름 날리게 하고 삼 년 조정받는다. 그 차트 기억하면은, 그러면 처음에 상장 후, 상장 후 오 개월이 그렇게 새로 상장한 회사가 실적이 좋아요? 펀더멘탈이 좋아요? 재무제표가 좋아요? 아니죠. 심리입니다. 기대 심리. 그래서 뭐 이렇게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 지금 코인 회사가 무슨 벌어들인 이익 있어요? 없어요. 이거 비슷한 기업의 가치를 보고 유추. 그래서 제가 파이코인도 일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가치를 보고 상대적 분석을 하는 거죠. 상대적 분석을 하는 방법이 있죠. 그 다음에 조사를 하든지 이런 걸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고요. 차트, 도표를 보고 하는 것, 기술적 분석, 그렇게 두 가지 아시면 되는데 기본적 분석은 끝이 없어요. 어디까지 공부해야 되냐고요. 끝도 없어요. 뭐 회계사도 붙고 재무, 뭐 재무하는 사람도 붙고 세무사도 붙는데 아닙니다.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일반인들이 들어가면은 답이 안 나오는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미공개 정보가 너무 많아요.
공인회계사한테까지 넘어가기 전까지 회사는 미리 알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아, 회계 쪽에서는 다음 분기를 대비해서 이렇게 밑에 숨겨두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갖고 그거를 뭐 특별 이익으로 잡고 여러 가지로 이제 기업 인수할 때도 어떻게 인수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기업의 손실에 반영이 되기도 하고 자산에 반영이 되기도 하는 여러 가지 회계의 기법이 있기 때문에 아유, 일반인들은 기본적 분석은 그냥 신문 기사 정도 보고 하셔도 된다라는 게 제 경험입니다. 기술적 분석은 이제 대표적인 게 이게 이제 어, 기동 기, 기동 공육일육 그분한테 받은 건데요. 지금 어찌 됐건 이제 컨센서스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 이제 데일리로 보게 되면은 쭉 해서 지금 아무튼 거기서는 한 오십육 불 정도 하나 봐요. 그래서 일주일 어, 매일매일 보는 것도 있고 네 시간마다 보는 것도 있고 일 분마다 보는 것도 있고요. 주식도 이런 식으로. 근데 이 패턴을 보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일주일 단위로 지금 일주일 단위로 한 이 주를 봐도 형태 비슷하죠. 한 시간으로 놓고 봐도 비슷하죠. 네 시간으로 봐도 비슷하죠. 한 시간으로 봐도 비슷하죠. 그래서 제가 프랙탈 효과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프랙탈 효과가 패턴이 비슷하다. 그래서 파일코인이건 이더리움이건 비트코인에 봐서 파이코인도 비슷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세력들은 역으로 치고 들어가죠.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쉽니다. 철저하게 쉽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마 여기를 보게 되니까 지금 이제 그 매수 자금이 무한으로 제공이 되고 있나 봐요. 테스트 이렇게 매수다 그러니까 이 분마다 현재가의 스무 배에 해당하는 테스트 달러를 주나 봐요. 그러니까 일단 내 돈이 아니죠. 내 돈이 아니고 이제 계속 그렇지만 그 왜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영국에서 영국에서 어떤 축제 날 소 한 마리를 갖다 놓고 이, 몸, 이 소의 무게를 정확히 맞추는 사람한테는 상을 주겠다. 근데 여러 사람이 부르는 걸 다 해서 평균 가격을 내니까 가장 근사치가 나오, 나오더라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집단 지성이라는 거 아니에요. 뭐 백한 마리의 원숭이 같은 얘기도 나오고 백 마리 정도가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백한 번째부터는 배우지 않아도 저절로 아, 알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 이제 집단 지성이기 때문에 이게 공짜로 한다 그래도 집단 지성으로 움직이면은 패턴은 비슷하게 나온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기술적 분석, technical analysis입니다.
그러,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패턴이 있고 의미 있는 거래량 같은 걸 좀 봐야 되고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지금 이게 어, 컨센서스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만 제가 추세를 비슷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상장이 되면 어떻게 될 건가, 이거 참고하는, 참고, 아주 중요한 참고가 되는데, 마치 이제 그 우리가 병원에 가서 그 엑스레이를 찍, 찍거나 안 그러면 뭐 심장 박동기 같은 거 보게 되면은 의사마다 그 차트를 읽어내는 게 다르잖아요. 똑같은 차트를 보고서도 읽어내는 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뭐 경험이라고 얘기도 하고 실력이라고도 얘기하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상장이 되면 상장이 되면 아 저는 그냥 구십 퍼센트에 저기 삼 년, 삼 년 락업 들어갈 겁니다. 저는 그렇게 들어갈 건데 나머지 십 퍼센트 갖고 하고 뭐 중간에서 사고 팔고 해보는 거를 이제 더 해볼 건데, 이게 한 오 개월 올라갔다가 처음에 몇 개월간은 유동 물량이 없으니까요. 회사에서도 긴장을 할 거니까 올릴 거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는 아니 난 자식을 줄 것도 아니고 뭐 누구 줄 것도 아니고 당장 내가 뭐 필요한 돈이다. 그러면 락업 많이 하지 마세요. 짧게 하세요. 오 개월, 육 개월 미만, 이 주 뭐 하세요. 그, 저는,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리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오늘 이 크립토 집이라는 친구가 파이코인에 대한 이제 그 기본적 분석으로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오 년 예상 가격을 하는데 먼저 설문조사를 했어요. 파이코인이 이십이 년도에 얼마 갈 것 같습니까? 이렇게 해서 영 점 영영일 불이니까 이거 십이 원이죠? 아, 십이 원이죠. 영 점 일이면 아 이게 이거는 뭐 이게 그러니까 일 불이 천이백 원이니까 천이백 원, 백이십 원, 십이 원, 일 점 이 원이죠. 이렇게 했나 봐요. 그랬더니 했더니 저 이게 돋보기 없이 하다 보니까 제가 일 불로 누른다는 게 이걸 했는데 아마 백이십 원 한다는 사람이 이십일 퍼센트, 오 불 간다는 사람이 오십 퍼센트니까 그러니까 올해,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파이코인 가격을 한 오 불 정도로 보나 봐요. 이 사람과 관련 있는 사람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 일부러 <laughs> 이제 그랬는데 이게 파이코인으로 백만장자가 나올 것 같습니까? 그랬더니 팔십칠 퍼센트가 나온다고 이렇게 봤네요. 이런 것도 다 기본적 분석에 들어가는 겁니다. 숫자가 많아진다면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 법칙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정말 차트, 이 기술적 분석, 굳이 기술적 분석과 그 이 기본적 분석은 똑같이 그 하는 게 있는데 그건 통계학입니다.
통계학은 기본적 분석이나 기술적 분석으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얘기한 걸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는 일 불에서 삼 불, 작년이죠. 그렇게 자기네들이 뭐 하는 분석하는 방법이 있나 봐요. 다른 거 상장되고 난 다음에. 믿지는 마세요. 아니, 다 듣고 나면 안 믿으실 거예요. 올해는 삼 불에서 십 불, 내년은 십 불에서 이십오 불, 이천이십사 년은 이십오 불에서 사십 불, 이천이십오 년은 오십 불에서 백 불. 어제 그제 저하고 공부하셨죠? 이게 기본적 분석을 신봉하는 사람들의 미련함이에요. 이렇게 선형적으로, 이렇게 선형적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아시잖아요. 이게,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여기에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게 항상 그렇게 선형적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아시잖아요. 똑같은 실적이 나와도 올랐다가 내리고 올랐다가 내리고 올랐다가 내리고 하는 거지, 이 사람들처럼 이렇게 순진하게 이렇게 올라가지, 이렇게 되진 않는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상장이 올해 언제 될지 모르지만 상장되고 나서 오 개월 있다가 왕창 올랐다가 왕창 빠지면서 조정을 받더라. 이거 순진하게 믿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 분석 너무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근데 이 친구는 이렇게 낮게 보는 게요. 자기가 하면서 이런 통계도 자기가 이제 뭐 쭉 하니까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도 이제 오십 퍼센트, 오 달러 선, 육백, 육천 원 정도 되는 거죠. 육천 원 정도 되는데 하니까 자기네들이 결론도 이렇게 내는 거죠. 기본적 분석은 과히 믿을 것은 못 된다. 내셔널 카지노. 금융 마켓에서는 그렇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기본적 분석은 어떤 건 있냐면 이제 최저 가격, 바닥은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파일코인인데 그래도 기본적인 가치는 있거든요. 바닥은 추측할 수 있다. 바닥 추측할 때는 어, 청산 가치를 보는 거거든요. 저 회사가 다 없어지게 되면은 저거는 최소한 얼마다. 부동산도 있고 사람도 있고 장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주식에서도 피이알이 있고 피비알이 피비알 장부가치로 보는 것도 있고 어, 기업의 수익으로 보는 것도 있는데 피이알, 피비알이 있는데 피비알은 보통 청산가치, 기업을 청산할 때 남는 잔존 가치를 본다. 그거는 제법 맞아요. 그래서 기본적 분석은 바닥을 추측할 수는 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파이코인 크립토집하고 저 우리 기동 공육이육 두 분 덕, 두 분 거로 해서 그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용어만 알아두셔도 뭐 콜이니 줄이니 신세는 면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이제 저, 저는 내일하고 모레는 좀 쉴게요. 음, 진짜 임인년 설날 새해 복 많이 저도 드리고 받고 싶습니다. 가급적 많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뭐 빨리 헬륨코인 기계 들어와서 기계 드리는 게 최고로 드리는 것 같은데 <laughs> 어차피 채굴 결과 같이 공부해야 되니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에게도 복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